팟캐스트로 돌아왔습니다.
맞습니다.
좀 더 코지한 음, 네네.
그런 느낌으로 인테리어를 바꾸셨네요.
네, 오늘의 주제는 이렇게 아늑한 환경에서 아늑한 이별에 대해서 <laughs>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
이별 이모저모.
어, 이별 이모저모 플러스 이별 후에 이제 여자 심리, 그리고 혹시 재회를 바라는 남자분들이 있으시다면 좀 이제 극복하고 재회로 좀 이어지게 할 수 있을까, 좀 소소한 팁들까지도 한번 알려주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.
음흠.
이때까지 이별을 몇 번 하셨어요?
셀 수 없이 많은 이별을 해왔는데 <laughs> 이별을 먼저 고한 적이 많으세요?
이별을 고한 적이 많죠. 네, 네.
저는 당한 적 많은 것 같아요.
믿기지 않아요.
예, 끝끝내 말을 안 하고 뭔가
아, 저는 근데 그런 사람이어가지고 <laughs> 그런 사람이어서 제가 고한 적이 있긴 해요.
<laughs> 이런 사람이어가지고.
뭐 사귀었다고 볼 순 없고 썸이었는데 사귈 것 같지가 전혀 않은 거야.
응, 응.
근데 계속 이제 뭐 데이트는 하고, 그래서 그냥 약간 이렇게 끊어, 어, 마무리 짓는 그런 사람이었구나.
아, 끝, 마무리 짓자.
어.
안 돼. 그건 아니에요. 예를 들어 내가 이별을 하고 싶어. 일부러 그 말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 대면대면하게 해. 그런 건 아니었고 그냥 이 관계가 진짜 밍밍해질 때까지 계속 연애를 하는 거야.
만나는 거야. 아.
뭐라 해야 되지? 막 그 말을 뱉는 게 너무 어렵잖아, 사실. 뭔가 그 선을 잘라버리는 느낌이 드니까 음, 헤어지고 싶어서 헤어짐을 얘기하는데도 뭔가 막 마음이 엄청 떨려.
음, 헤어지자 이렇게. 음, 음, 안 좋지.
면접을 보는 느낌처럼.
음.
근데 딱 뱉고 나면 저는 그냥 완전 딱 아무렇지 않던데요?
그럼 주로 이별을 고하게 됐을 때는 어떤 이별 사유였어요?
이별 사유는 마음이 다 했다고 느껴졌을 때 이별을 고했던 것 같아요. 첫 번째로.
음, 음, 고쳐줘 이런 걸 했을 때
뭐 변한 행동들이나 안 맞는다는 걸. 음, 음, 음. 서로 맞추는 것만으로 이제 안 된다 싶을 때 이별을 보통 고하죠.
되는 게 아니죠. 저는 일단 대표적으로 미래가 안 보일 때, 약간 그 비슷한 이유인 것 같기도 해요. 되게 잘 맞는데 안 맞는 부분이 하나 있고 걸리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 이게 개선될 여지가 없거나 개선될 수 없는 상황일 때 너무 좋아해도 헤어지자고 했었고, 두 번째는 좀 그 기대 이상으로 마음이 전혀 커지지 않는 걸 느꼈을 때, 이렇게 두 개 정도였던 것 같아요.
응. 응.
좀 만나서 헤어진 적 있는데 만날 때부터 서로 알잖아요.
아, 그치. 오늘 어디서 만나.
오늘 헤어지는 날이구나. <laughs> 만나서 밥, 밥을 먹는데도 나의 표정도 좋지 않고 그의 표정도 좋지 않고, 아 그리고 난 진짜 너무 슬펐던 게 만나서 헤어지는 게 진짜 못하겠다라고 그때 느꼈던 게, 밥을 먹는데 계속 분위기를 좋게 하려고 하는 거야.
어, 마음 아파.
너무 슬프지?
나는 식기 달그락달그락 부딪히는 그런 상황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어 또?
그러니까 막, 와 진짜 맛있다 막, 어 먹어봐 먹어봐 이렇게 하고 막, 그러니까 그래도 아는데 그래도 그 그런 걸 감추고 기분 좋게 분위기 좋게 만들려고 하는 거야.
응. 그럼 그 사람은 헤어지고 싶지 않았던 거 아니야?
그래.
어, 어떡해.
그런 것들이 진짜 몹쓸 짓이라고 느꼈었던 것 같아.
너 그날 이쁘게 하고 나갔지?
아니 그냥 우리, 아 근데 오래 만났던 사람이어가지고 그냥 평소 나가듯이.
아, 그래? 헤어짐을 고할 때 보통 예쁘게 하고 나가지 않아요?
근데 그때 이후로 나는 너무 미안하지만 다 나도 카톡 이별이었어. <laughs> 전화나.
아, 이게 막 옛날에는 그래도 막 오래 만났고 뭐 만났던 사람이면 어 이건데 또 이게 사람이 살다 보면 아닌 경우들도 있더라고요.
만나야지. 어. 그래서 우리 거의 이제 메인 topic이죠.
그쵸, 타픽.
재회. Talk about 재회.
아! 아, 카톡 차단 먼저 얘기해볼까?
어.
헤어지고 나서 집 오면서 차단해요?
근데 진짜 저는 이게 시간의 차이인 것 같아요. 그 결국에 하는 이유는 그 사람한테 나의 앞으로의 행보를 보여주고 싶지 않아서 차단하는 거거든요. 결, 결론적으로.
아이돌이야?
<laughs> 그러니까 프사나, 프사나 막 그런 걸로 나의 근황을 알리고 싶지도 않고 업데이트 됐다고 해서 잘 지내?
<laughs> 나 잘 봐, 나의 행복. 음.
받고 싶지도 않고 뭔지 알아요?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어릴 때만 해도 그런 걸 자주 받는 편이어가지고 아 내가 진짜 좋은 사람이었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이 들고 나서 친구들이랑 회고를 해보니까 좋은 사람이어서가 아니고 잘 받아주고 만만한 사람이어서 그런 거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.
근데 좋잖아. 어우. 아, 좋은 사람이어서일 수도 있지.
그럴 수도 있긴 한데 막 이렇게 잘해주고 잘 받아주고 어떤 뭐 심한 말을 하든 뭐 이렇게 하든 그냥 넘어가고 이렇게 했으니까 약간 받아줄 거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떠보는 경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결론적으로는 차단을 하지만 이 시간의 차이인데 바로 차단하는 사람은 너무 심한 얘기를 듣거나 너무 이제 감정적으로 하거나 어.
음. 너 너무 많이 봐주는 연애를 하긴 해. <laughs>
그지? <laughs> 아무튼 그 너무 이제 좀 심한 말이 오가거나 뭐 감정적으로 너무 힘들게 하는 사람이었을 때는 연을 당장이라도 끊어버리고 싶다라는 확신이 들어서 끊어버렸었고 둘 중에 하나긴 해.
응.
아 막 진짜 너무 싫어서 이거나 아 너무 좋아하는데 감정 쓰이고 싶지 않아서 너무 힘드니까 이 둘 중에 하나인 이유로 차단을 하는 게 많더라고요.
응, 응, 응. 음.
어.
저는 완전 반대로 잘 살아가고 업그레이드 되는 나의 모습을 <laughs> 보여주고 싶어서 차단을 안 해요.
음. 보여주고 싶어. 음. 어, 그럴 수 있겠다.
어, 그리고 막 그렇게 막 나쁘게 헤어진 적이 있긴 하지만 뭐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냥 사람 간의 일이기 때문에 뭐 연락해라 이렇게 열어두는 건 아니고 굳이 차단까지는 안 하는 것 같아요.
음. 음.
근데 차단해도 사실 요즘에 인스타도 있지, 문자, 전화, 카톡 연락 수단이 너무 많잖아.
어. 절대 안 돼. 재회하고 싶으면은 그런 걸로 하잖아? 아, 얘 이런 걸로 연락해 하면서 가소로워질 뿐이야.
근데 창구가 너무 많다는 거야.
남자분들.
차단을 하려면은 차단할 게 너무 많잖아.
여자가 만약에 다른 거 차단 안 했어. 인스타 뭐 이런 거 차단 안 했는데 카톡만 차단했다?
응.
기다리는 게 나을 것 같아. 재회를 하고 싶다면.
아, 오히려.
어, 막 싸워서 헤어진 경우는 풀리는 날이 있을 거야. 풀리는 날까지 좀 기다려야 되는 것 같고. 왜냐면은 차단할 거면 다 하지, 너 말대로. 난 다 했어.
뭔가.
<laughs> 나는 다 했어. 너무 만나고 싶지가 않아가지고. 그게 나쁘게 헤어진 그거였는데, 아무튼.
그럼 그러지 말라는 거잖아. 차단했는지 안 했는지 모를까, 모르니까 문자로 보내본다거나 아니면 카카오페이 송금을 해본다거나 이런 행동은 하지 말라는 거잖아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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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러니까 막 일단 카톡이 차단되어 있는데 인스타 뭐 이런 게 차단이 안 돼 있다 하면 좀 기다려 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일단
비집고 들어가지 말아라.
어, 그게 더, 아, 내가 얘랑 헤어지길 잘했네 라는 확신을 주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만약에 다 차단됐다면 그냥 진짜 다른 사람 만나는 게 나을 것 같아.
다 차단됐으면 어떻게 재회하냐, 솔직히. 집 앞에서 기다릴 거야, 뭐야. 그것도 소름이잖아.
절대 찾아오진 마세요.
아, 맞아. 찾아오는 거 진짜 아닌 것 같아.
다 차단이 된 경우에도 재회를 하는 경우를 전 본 적이 있긴 하거든요.
진짜?
너무 감정이 커서 당장 막 나 너무 화났어를 보여주려고 자, 다 차단하는 경우도 있어서 아 결국에 붙었네 하고 붙은 커플을 봤는데 그 커플도 결국에는 시간이 필요하긴 했던 것 같아.
음,
그 서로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다시 한번 그 일을 돌아볼 시간이 필요한 거니까 야 다시 한번 얘기해보자.
음,
아유 아, 수진아 수진아 계속 연락하면은 그 생각해볼 겨를도 없이 아 잘했어 헤어지기 잘했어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
맞아. 아, 저는 지나고 보니 그때 그 사람은 그게 권태기였다고 했는데 나는 그때 내가 뭔가 잘못한 상황이어서 나한테 화가 난 줄 알았어. 집 앞에서 기다려보고 <laughs> 찾아오지 말라면서. 근데 얘기는 하고 갔어. 나 얘기 없이 안 가진 않았고 비 오는 날 막 기다려보고 편지도 써보고 아 진짜 별것 거 다 해봤어. 근데도 결국 선택권은 상대방한테 있어서 내가 시간이 지나서 돌아가면은 그렇게 안 할 것 같아.
음.
더 짜증났을 것 같아, 내 생각에는.
음, 음. 근데 이게 어느 정도 아 아니야 어느 정도도 아니야 무서워요. 진짜 이게 잦아지면 무서워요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무서운 것 같아요. 아 이거 너무 기분 나쁘게 들으려나? 잠재적 가해자처럼 <laughs> 들릴 수도 있는데 안전 이별을 하지 못할 거라는 생각이 좀 생기기 시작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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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누군가가 이렇게 오거나 그, 어, 집, 회사 그래서 알 수 있는 것들이 우리가 공유하고 있던 것들이 이게 위협으로 다가올 때 너무 뭔가 무섭고 이 연애에서 이렇게 안전하게 이렇게 헤어지지 못할 수 있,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.
음, 맞아. 내 공간에 갑자기 나타나고 이러면. 맞아, 그럴 수 있지. 아, 내가 말했던 건 진짜 집 앞에 찾아갔다는 게 아니고 나는 그 단지의 놀이터에서 기다렸어.
제발 한 번만.
나야 얘기 좀 해. 이렇게 한 게 아니고. 응.
음, 만약에 진짜 재회를 너무 하고 싶어. 그러면은 어떤 방법일 때 수진님한테는 통할 것 같아요?
아, 나 오히려 나한테 조금 무관심한 게 연락 안 하나? 약간 이렇게 할 것 같아.
아, 근데 약간 이거는 치트키긴 해.
아, 그리고 헤어지자마자 막 프사 바꾸거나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어. 뭔지 알아? 나랑 헤어졌는데 그의 소식이 업데이트돼서 자꾸 눈에 띄면은 아유, 그래서 아, 차단 안 했다가 할 수도 있어, 그러면.
아, 나 진짜! 나, 어, 야.
<laughs> 뭔지 알지?
<laughs> 진짜 이게 에스엔엘 이런 데만 나온 줄 알았는데 이별 품, 품유 해놓은 거야.
프로필 뮤직.
프로필 뮤직. 그래, 난 진짜 너무 경악했잖아.
막 어떻게 이별까지 살아가겠어 이런 거에서?
뭐 그녀를 떠나보내지 못하는 뭐 어쩌고 막 그런 노래를 해놓은 거야.
응.
있던 정도 떨어지더라고.
그니까 갑자기 그 프사 배경화면 막 비 오는 그런 걸로 바꿔.
그치? 진짜 묵묵하게 프사 너무 바꾸고 싶어도 너무 잘 사는 거 보여주고 싶어도 한동안은 참아야 될 것 같아.
응.
나는 좀 슬프고 그런데 이 남자는 타격이 없어?
응.
약간 이렇게 하면서 괘씸해서라도 좀 더 생각을 하게 되고 그게 음. 걱정이 되고.
친구들이랑 잘 노는 <laughs> 스토리 올라오면
짠!
막, 아, 막 이런 거.
별로지 않냐? 이게 맛, 이게 자유. 그런 거 올라오면 좀 남아있던 마음도 떨어지는 것 같아요.
어, 그치. 진짜 어떤 게 더 심장이 아프고 타격이 크냐면 여자한테 진짜 묻어냈어.
응.
음, 나도 묻어내. 이렇게 잘 살고 있는 줄 알았어.
응, 응.
난 이 주 지나고 뭐가 뭐 새롭게 올라와.
응, 응. 응.
아니면은 한 달 지나고 뭐가 새롭게 올라와.
응, 응, 맞아.
아, 얘는 이제 극복했나 보다.
어, 맞아.
얘 극복했나 보다.
맞아, 맞아.
라는 마음이 든다니까?
괜히 갑자기 막 이런 거 있잖아.
어,
옛날에 여행 갔던 그런 자유로워 보이고 그런 사진이 갑자기 올라와.
어,
뒷모습이나 그런 게 바뀌면은 뭐야, 일부러 그런 것 같은데 너 말대로 시간이 지나고 막 그런 모습이 올라오면 아, 이 사람은 자기 삶으로 돌아갔구나.
어. 그때 생각나. 어. 그래, 맞아. 야, 그리고 그런 사진을 보잖아. 보통은 사귀고 있을 때 얘가 어디 갔고 뭐 찍었고 다 알잖아.
맞아, 맞아, 맞아.
내가 모르는 시간에 모르는 사람과 함께 보내는 그 사진을 봤을 때 누구와 어 뭔가를 시간을 보냈다는 거를 딱 보면은 아예 남이라는 생각이 딱 든다니까?
아리지 좀. 응,
뭐 어디 갔을까? 뭐 이런 궁금해지고.
맞아. 이거 완전 팁이야. 약간 예상이 되는 사진이 올라오면 예, 약간 이렇게 되고
어. 어, 그거는 절대 안 돼. 아예 진짜 모르는 장소에 가야지. 우리 둘만의 추억 장소에서 막, 막 이러면 사진 절대 안 돼.
음.
뭔지 알지?
아니면 나랑 갔던 데여도 안 돼, 사실.
어, 그, 어, 한 달 뒤에 올렸어도, 뭐야?
좀 낯선 장소를 올리시는 걸 추천드려요. 음.
야, 아직도 다 못 잊었어? 이렇게 되는 거야.
아이씨, 못 잊었다는 아니지만서도.
이거 자체가, 아니, 아니. 그러니까 뭐 나랑 같이 갔던 장소에 가가지고 막 사진 찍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어디서는 항간에서 약간 좀 질투심 자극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전혀 별로 그렇지 않고 아예 모르는 장소에서 아예 모르는 사람과 시간을 보내면 뭐 아예 모르게 하던가 누구랑 보냈는지 시간을 모르게 뭐 뒷모습 찍는다던가 그렇게 하면은 어 뭐지 얘는 이제 다 훌 털고 이제 아예 남이 되었구나 라는 상실감이 한 번 더 들어.
음. 맞아. 음. 맞아. 맞아.
여자한테 그게 이 차 이별이야.
맞아. 그러니까 아, 나랑 이제 완전 남이구나.
어 끝났어.
그런 거.
맞아.
그러니까 근데 이별하고 나서 잡고 싶은 사람한테는 그게 되게 불안하잖아. 사실 일주일이든 이주일이든 별 차이 없는데 그 이 주 안에 날 완전히 털어버릴 것 같고 이런 조급함 때문에 그런 게 되는데 그런 자신감도 중요한 것 같아.
음,
좀 더 여유를 두고 다시 다가간다는 마음으로 가는 게 난 재회가 더 가능성이 크다고 봐.
음. 몇 시에 연락하면 좋아요?
일단 뭐 새벽 감성 이런 느낌으로 다들 밤은 이제 비추고 약간 정확히 몇 시라고 찝을 순 없는데 카톡이 미리 보기로 한번 볼 수 있는, 그러니까 인지를 할 수 있는 거야.
아, 진짜.
뭐 바로 읽진 않을 거 아니야 사실. 그럼 어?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시간에 보냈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그 사람이 활동하고 있는 시간.
그게 몇 시야?
한...
십구 시?
난 십구 시라고 얘기하긴 했는데 목요일 네 시 이런 느낌?
음.
그러니까 애매한 그런 금토일에는 누군가와 그런 게 있었을 거 아니야 시간이.
목요일 네 시? 음.
근데 아 나는 이제 그런 게 없는 시간들을 난 보내고 있을 거 아니야 상대방이.
음.
그럼 아, 이번 주말 뭐 하지? 이런 생각 들 수도 있고. 그러니까 수요일은 좀 너무 이르고.
내가 받는 입장에서 언제가 좋을 것 같냐?
어허.
나는 월요일 오전이 좋아.
네? 아니 업무 메일도 아니고.
월요일 오전. 아니, 아니, 아니.
월요일 오전이면은 월요일에 <laughs> 출근을 하든 뭘 했든 아, 그 시간 어떻게든 싫은 시간이야.
응.
뭐 보긴 볼 거야. 무조건 보긴 보는데 나에게 생각할 시간이 좀 더 긴 느낌이고 그게 왜 좋냐면 주말이든 언제든 하려던 걸 참고 월요일에 한 느낌이라서.
음. 아,
아, 난 사실 이거 받았을 때 오늘이 무슨 요일이고 몇 시지 이거 생각해본 적이 없거든?
아, 그치. 사실 그렇긴 해.
그렇긴 한데 어, 어, 월요일 오전이면은 어, 그래도 뭔가 주말 동안 내 생각이 났나?
심리를 좀 보자는 거잖아.
라는 생각과 이 일주일을 내가 답장을 할지 말지에 대한 나의 선택권이 좀 더 많이 주어진 느낌이랄까?
아, 너무 업무적인 느낌이라. 재회의 건 송부드립니다. 파일 첨부드립니다. 이렇게 해서.
근데 아무튼 열한 시에서 십구 시 사이가 좋은 것 같아요. 아, 근데 나는 만약에 재회 때문에 만나면은 어, 그냥 얼굴도 보고 싶고 오랜만에 얘기도 할 겸 밥 한 끼 할까? 이렇게 그냥 밥으로 얘기하는 거 좋은데 줄 거 있어서 라고 하는 거 진짜 너무 싫어요.
응. 아, 그럼 보통 근데 답장 다 그냥 택배로 보내 이렇게 하지 않나? 아니면 어디 맡겨 이렇게 하잖아.
이게 너무 빌미잖아. 줄 거 있어서가.
아. 근데 나는 진짜 뭘 받고 싶은 사람이 있어서 받고 싶기도 한데.
아, 그러면 보내달라 하면 되잖아.
<laughs> 아, 그치. 받고 싶은 입장이랑 주고 싶은 입장은 사실 다르구나, 생각해보니까.
어, 그냥 나 만약에 너한테 뭘 받아야 돼.
응.
그러면 보내줘 하면 되는데 나 너한테 줄 거 있어서 <laughs> 하는 건 좀 다르지 않아요?
뭔데? 이럴 것 같아, 일단.
아, 근데 이렇게 먼데 하고 걸리는 사람이 있는 반면 극혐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.
응, 응, 응. 아, 그냥 뭔지도 알고 싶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.
너무 빌미고, 왜냐면 저는 줄 거 있어서 하고 나갔었던 게 두 번이 있는데 두 번 다 그냥 빌미였고 그냥 밥 먹고 났어요. 그게 너무 화가 난다고요.
저는, 저는 그렇게 온 적이 없어요.
<laughs> 아, 그래?
만나자 막 이렇게 연락이 온 적이 없어.
내가 만만한 사람이어서 그랬을 수도 있어.
실에서 주면 되니까. 그건 연락이 왔어, 심지어. 그 혹시 내 잠바 줄 수 있어? 그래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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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한테 줄게 이러고 줬어.
그래, 그렇게 주면 되잖아.
응, 응.
근데 아무튼 저, 제 요즘 뭐였냐면 만남의 그 핵심을 줄 거 있어서라고 하는 순간 그게 너무 빌미인 걸 여자 입장에서 아는데 좀 별로인 것 같아요.
좀, 응, 응,
그냥 차라리 밥 먹자고 해서 나가가지고 줄 거를 주든가, 뭐 너 안 가져간 거 있어서 뭐 아니 뭐 너가 뭐 나한테 줬던 거 주려고 막 뭐 이런 자질구레한 그게 좀 별로로 보이는 것 같아.
응. 근데 그런 경우도 있다. 이 사람이 너랑 나랑 사귀는데 너가 한 일주일 후에 생일이야. 근데 우리가 헤어졌어. 아, 나 근데 이 선물은 좀 주려고 이런 경우도 되게 많잖아.
택배로 보내줘. 택배로 보내면 안 돼?
약간 아련하게 주려던 마음이었는데 그렇게도 하지 말아라.
차라리 만남의 빌미가 줄 거가 아니고 그냥 무슨 뭐 유인하는 것도 아니고. <laughs> 아니 모르겠어. 난 이게 너무 싫었어. 그게 내가 개인적인 입장에서 별로였어가지고.
음, 너는 뭐 경험담이니까 더.
음, 그랬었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아, 만나서 밥 한 끼 하자 해서 밥 먹자 하고, 아, 만나는 김에 너 놓고 간 뭐 그거 아니면은 너가 나한테 줬던 그거 줄게 라고 하던가, 너 생일 선물로 샀던 게 있는데 그냥 이거 너 때문에 산 거니까 줄게 이렇게 얘기를 한다던가.
응.
아, 그리고 그 기간 동안 여자든 남자든 마찬가지지만 그 나로 돌아가야 된다 했잖아.
어, 어.
꾸미고 이렇게 잘 살았던 나로 돌아가는 게 치트키야.
응.
수진이가 아 맞아 이렇게 예쁜 애였지? 약간 이렇게 이렇게 생각이 들게끔, 얘가 이렇게 멋있는 애였지? 이런 생각이 들게끔.
아, 그리고 친구들한테 말 전하지 않기. 그러니까 예를 들어 헤어졌어.
음.
근데 아니, 아니, 그러니까 이거야.
난 너무 많이 전화긴 했어. <laughs>
막 그한테 뭔가 전해지기를 바래서 막 아야 수진이 많이 힘들어해 막 이런 식으로 모든 그 사람한테 아무것도 정보가 난 안 들어갔으면 좋겠어.
아, 그런 거요? 아!
서로한테.
아, 근데 이거는 자만추여서만 할 수 있는 거다. 나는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어.
아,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소식을 헤어졌는데 누군가를 통해서 계속 소식을 들으면, 그러니까 아까 우리 말했잖아.
곁다리인 지인이 없어. 어.
남이 돼야지 뭔가 약간 어 이런 느낌이 또 드는데, 야, 걔 너랑 헤어지고 그 주에 바로 너무 힘들다고 술 진탕 먹고 막 아니면 막 클럽 갔잖아 막 이런 식으로 전해전해서 소식을 듣게 되면 아, 걔 그래?
그니까. 맞아, 맞아. 어!
뭐 이렇게 딱 정리가 되니까 뭔가 일상들이 어 그려지지 않는 게 어 그려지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어, 그려지고. 궁금해져야 돼. 맞아.
맞아.
그러니까 뭐 아무런 알 수 있는 소식도 없고 뭐도 없어야지 얘가 궁금하고 잘 지내?
맞아.
뭐 이렇게라도 해보지.
맞아. 근데 목요일마다 막 뭐 올라와 있고 이러면 난 솔로 안 보는데
어, 아, 나는 솔로 개재밌음 약간 이렇게 올라오면은 아, 잘 보고 있구나.
궁금해져야 되는 게 키포인트인 것 같아.
어, 그래서 궁금해져야 돼. 나 궁금해봐 이렇게 하고 계속 업데이트하는 거 금지라고 했어 우리.
응. 했어. 친한 친구로라도 스토리에 어디 갔는지 올리지 마세요.
음. 어.
잠적해야 돼, 내가 봤을 때는.
어. 그 친구 통해서 스토리는 한 한 달 후부터는 더 궁금해.
응. 맞아.
어, <laughs> 스토리 염탐하면서 어, 뭐야? 아, 이 친구랑 아, 갔네. 아, 갔구나. 잘 지내나 보네. 약간 이렇게 불안해지고.
그거 많이 물어네. 그 헤어지고 나서 그 ex의 스토리 봐도 된다, 안 된다.
두 개로 보는 건 괜찮지 않아?
부계 너무 티나잖아. 근데 그 사람 막 팔로워 삼십육 명밖에 안 되고 이래. <laughs> 부계인 거 다 티나. 그럼 어떡해? 참아야 돼? 말아야 돼? 난 이거 그냥 개인적으로 궁금해.
내가 쉬워 보이지 않고 싶으면은 참아야 된다고 생각해.
아, 스토리도 못 봐? 진짜 세상 어렵다. 친구 걸로 봐?
친구 걸로 봐.
알았어. 계정 빌려줄 거야, 그럼 나중에?
어, 빌려줄게.
알았어, 알았어. 참으래요.
야, 친구 거면 더 너무 티나지 않나? 어떻게 봐야 되지? 아, 근데 나는 이런 고민을 하는 시점이 한 달 후면 모르겠어. 근데 한 달 이전이면은 이렇게 헤어지고 나서 막 스토리 올리는 사람 별로야.
응, 응. 아, 그니까 볼 거조차 없게 만들어라.
어, 볼 것조차 없는 게 나아.
아, 그리고 비공개로 돌리지 않기.
아, 진짜 싫어. 비공개로 돌리는 거. <laughs> 너무 찌질해.
열어두되 궁금하게 해야 되는 거지.
어.
너 아예 못 봐! 이렇게 해서 비공개하지 않기.
어, 원래 비공개였던 사람이면 모르겠어.
응, 응.
근데 계속 비공개가 아니었다가 나랑 헤어지자마자 비공개를 해. 그러니까 처음엔 열이 받다가 나중에는 볼 방법이 없으니까 궁금하지도 궁금해할 수도 없는 상황인 거야. 그리고 나중에는 억측으로 뭐 다른 여자 만났나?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고. 아, 원래도 얘기했었던 게 뭐였냐면 이건 재회가 아니고 이별 당시의 상황인데 이별 당시에 이별을 이렇게 얘기했어.
응, 비유.
근데 남자 쪽에서 뭐 눈물을 보여. 그럼 마음이 진짜 많이 약해지잖아요.
맞아, 맞아.
남자의 눈물은 치트키야.
뭔가 약간, 어, 약간 이렇게.
나는 한번 헤어지러 나갔다가 달랜 적도 있어. <gasps> 미안해, 미안해. <laughs> 미안해.
육아하셨나요, 혹시? <laughs> 그리고 뭔가 재회를 하고 싶다면 싸울 때도 감정적인 거를 알린다는 느낌이어야지 그걸 호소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.
무슨 말이지? 응.
그러니까 내가 너를 너무 좋아해서 우린 못 헤어져. 우리는 너무 좋아해서 못 헤어지고, 그러니까 서운했어 이런 거를 싸울 때는 말할 수 있어. 내 감정적인 걸 알리는 거니까.
근데 뭔가 그걸로 막 호소하고 잡고 늘어지고 이러면은 어쩌라고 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게 돼버리는 거잖아. 약간 자소서처럼 앞으로 어떻게 할 것입니다. <laughs> 약간 문제 해결을 할 수 있다.
음.
우리는 해나갈 수 있다.
음.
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재회에서도 이별에서도 같이 가는 기간이 길어지는 것 같다.
음. 저는 한번 오래 사귀었던 남자친구가 그 미래에 대한 가치관이 달랐어요.
응.
직업관도 다르고. 그래서 지금 돌아보면 제가 나빴던 건데 저와 가치관이 맞아지고 싶었던 거예요. 그래서 같이 뭔가 열심히 인생을 살아나가고 싶었던 거야.
음.
그래서 막 과외를 막 시키고 막 어쩌고저쩌고 했어. 준비하고 싶다며. 준비하고 싶다며. 이러면서 <laughs> 생각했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노력을 안 하는 모습에서 제가 너무 이렇게 실망을 하는 모습이 쌓여서 결국에 헤어짐의 사유가 된 거예요.
한다고 했잖아. 한다고 했잖아. 응.
근데 이제 만나야 되는 이유와 만나면 안 되는 이유 각각을 써서 온다 얘기를 한 거야.
응.
너도 준비해라. 그래서 나도 준비를 했어.
응.
그래서 막 나는 핸드폰으로 써서 준비를 했는데 프린트를 해서 온 거야. 그래서 막 읽어봤어.
오메나, 오메나.
근데 만나야 되는 이유가 그냥 뭔가 계속 그렇게 뜬구름 잡는, 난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, 너무 너가 없으면 죽을 것 같기 때문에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. 너가 이런 모습에 실망을 한 거를 알았는데 내가 외면했던 것 같다. 이런 뭔가 나의 마음을 아, 알아주거나 이 문제 때문에 우리가 정말 헤어지는 거구나 하는 인지가 조금이라도 있었으면은 아 그래도 우리가 같이 맞춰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을 텐데 그게 아니고 우리는 헤어지면 안 돼.
응. 응.
우리 좋아하기 때문이야. 이렇게 하니까 아 진짜 가망이 없구나라고 느꼈었던 것 같아요.
응.
그래서 약간 진짜 누, 문제 진단 잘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응.
근데 나는 다 지치고
뭐? 헤어져?
그래도 헤어질 사람은 헤어져요.
맞아.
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 재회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 이렇게 하기보다는 이런 팁을 참고해서 재회의 노력을 한번 해보자. 근데 안 돼도 갈 사람 가라. 올 사람은 올 테니. 약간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하는 것과 아닌 거는 좀 크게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너무 사귀고 싶었던 사람이 있었거든? 근데 너무 사귀고 싶으면 시-, 사귀고 싶을수록 나의 매력이 떨어지는 거 알아요?
맞아, 맞아.
그러니까 붙잡고 싶으면 붙잡을 수, 붙잡고 싶을수록 나의 매력이 떨어지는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. 아무튼 여기까지 저희가 좀 이별에 대해서, 재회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는데 이걸 참고를 해서 좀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더라도 언젠가 또 서머니 올 테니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이거를 듣는 모두가 행복해지길 너무 간절히 빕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.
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특별할 거 없던 오늘 난 하루 끝에 머물러 나를 반겨주는 침대에 누워.